자, 십일의 사 번 이제 넓이를 구하라. 정적분인데 넓이를 구하래요. 그러면 얘는 x축 위면 얘의 양수값이지. 그래서 얘의 넓이는 integral 마이너스 일에서 삼까지의 이식 x의 제곱 플러스 일의 dx 끝. 너무 간단하지. 그러면 얘는 삼분의 일 x의 세제곱 플러스 x 하고 마이너스 일에 삼 마이너스, 자, 요거 다 대입해 주세요. 그러면 삼분의 일에 가로 열고 삼의 삼승에다가 빼기 마이너스 일에 삼승 하면 플러스로 바뀌네. 더하기 그 다음 삼 빼기 마이너스 일 하면 플러스로 바뀌어. 계산해주면 삼분의 사십. 빙고. 넘어가겠습니다. 자, 간단간단하게 계산하지. 두 번째는 얘는 어, 두 근이네. 나중에는 이걸 더 빨리 하는 계산법이 있어요. 지금 먼저 얘는 x축 아래니까 얘는 마이너스네. 넓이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우리는 양수로 바꿔줘야겠지. 그래서 마이너스 영에서 사까지 x의 제곱 마이너스 사엑스의 dx. 자, 요렇게. 왜 마이너스를 붙였냐고? 얘가 마이너스니까 플러스로 고치기 위해서 바꾼 거예요. 왜? 넓이를 구하라고 했거든요. 자, 그러면 얘는요, 마이너스에 해주면 삼분의 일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의 제곱 영, 사 넣어주세요. 마이너스 가로 열고 그러면 삼분의 일에 얘는 사의 삼승 영은 해봤자 필요 없네. 마이너스 가로 닫고 마이너스 이에 또 곱하기 사의 제곱 계산을 해주세요. 그러면 얘는 삼분의 삼십이. 자, 그런데 실제로 우리 이렇게 계산하지 않습니다. 이제 얘는 어떻게 하느냐면 얘는 공식이지. 바로 이 두 근이다 하면 육분의 절대값 최고차항의 계수에다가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삼승, 이렇게 공식이에요. 두 근이면 두 근의 요 공식 어, 넓이면. 그래서 육분의 최고차항의 계수 일에다가 베타 사, 사 마이너스 영의 삼승 해서 육분의 육십사 거로 삼분의 삼십이 이렇게 구하니까 걱정하지 마세요. 이렇게 구하는 거 아니야. <laughs> 이렇게 다 바뀔 거야. 나중에 다 이렇게 바뀌니까 요 공식 나중에 넓이에서 배웁니다. 지금 외워두세요. 우리 원래 공식은 원래 두 근일 때 공식은 이게 바로 뭐였어요? 여기 지워주고 앞에 마이너스가 있었지. 두 근일 때 공식은. 그런데 넓이니까 절대값을 씌우는 거예요. 넓이면 항상 양수여야 되기 때문에. 잊지 마세요. 넘어갑니다.